자, 보고 계시는 거 이게 지금 개망초로 보이죠? 그런데요, 이거 개망초 아닙니다. 지금이 5월 초고요. 물론 개망초가 지금 막 올라오긴 하는데 꽃이 필 수 있는 그런 단계는 아니거든요. 근데 얘는 이미 꽃이 폈어요. 그리고 보시면 꽃에 이 꽃잎이요, 굉장히 가늘죠. 굉장히 가늡니다. 자, 보시면 굉장히 가늘어요. 그리고 이 안쪽에 있는 노란 부분이 일반 개망초보다는 굉장히 커요. 국화처럼 이렇게 막 커져 있습니다. 그리고 이미 이렇게 많이 커져 있고, 또 꽃도 굉장히 많이 크고, 위에 이렇게 화서가요. 화서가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 개가 지금 돼 있잖아요. 그죠? 이렇게 여러 개 돼 있는데, 이 여러 개 되어 있는 이 부분도 일반 개망초랑은 좀 다릅니다. 네, 얘는요 봄망초예요. 봄망초, 망초 중에서도 개망초 말고 봄망초가 있습니다. 이것도 물론 귀화식물이긴 하지만 얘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요, 이파리에 있습니다. 자, 이파리가 안쪽 밑에 있는 기부잎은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생겨가지고 날개가, 그러니까 옆 잎자루가 없고 바로 날개가 있으면서 반 정도 이 기둥을 감쌌어요. 근데 위로 위로 이렇게 올라오면서 보면요, 위로 위로 올라오면서 보면은 위에는 거의 다 이제 감싸고 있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확실하게 한번 보여드릴까요? 네, 여기 보시면 완전히 감싼 모습이 보이죠? 예, 요게 바로 봄망초의 특징입니다. 예, 요게 봄망초입니다. 여러분들한테 봄망초를 보여드렸습니다.